그래, 이게 뭐냐면 섭이에요, 섭. 으, 이거 봐. 자연산 섭을 샀, 샀어요. 채취하러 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샀는데. 어, 하, 우와. 계속 기다리다가 이제사 받았는데 얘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gasps> 크다. 이거 사이즈. 아니, 이거 쉽게 먹어지나 이게? 이러고 또 맛있게 먹겠지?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응. 따로 간 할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땡초랑 마늘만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집에 일단 그냥 통마늘이 없어요, 저희는. 그래서 <laughs> 그냥 다진 마늘을 좀 넣어볼게요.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까? 땡초 대신에? 오이고추를 그냥 색깔만 한 개 더 있어. 아니, 우리 엄마가 오늘 내가 이거 찍고 이런 건 몰랐을 텐데 한치를 삶아서 갖다 주셨어. 알이 있나? 어, 알 있다. 맛있는 거다. 엄청 맛있게. 오, 좋았어. 알. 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으아! 이거 봐보세요. 오, 보이세요? 이거 여기다 버려. 오, 진짜 장난 아니. 맛있겠죠?
응.
관자를 뜯어. 이거, 이거. 이 부분. 그래서 이거를 빼고 먹어야 되잖아요. 이걸 뜯어야 되는데, 음, 장갑이 한쪽이 아니었네. 장갑은 두 쪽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뜯어볼게요. 아, 빨리 먹어보고 싶다. 아, 뜨거워. 이거 근데, 아, 뜯는 게 쉽지 않구나. 어, 어떡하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난 간장에. 음. <laughs> 이거 안 뜯겨. 음. 아, 국물 좀 이따 먹어봐야지. 맛있다. 이게 무슨 오징어 같기도 해요. 오징어 회스럽기도 하고. 음. 진짠데? 으, 뜨거. 으, 와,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남들은 이거 잘만 뜯어내더만 이 뜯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잘라야겠네, 나는. 어휴.
맛 표현 해줘야 돼. 자. 오, 얜 작다. 아이, 야, 덩치에 비해서 너무 작아.
오징어 맛나.
오징어 맛 나지?
응.
이게 홍합 맛이 아닌데? 홍합, 빨리 이거 먹어봐요. 맛을 말해줘야 돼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완전 맛있네.
절대 안 나와.
그 오징어 맛 확실히 나요.
그죠?
응.
홍합스럽지가 않죠?
응.
어?
조개 맛도 나긴 나는데.
어어어.
음.
어, 나 지금 난장판인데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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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떻게, 아, 참. 부산 시렵네, 참으로. 짠! 짠!
잔을 열로 다 줘주실래요?
요거 뭐, 아, 난 근데 초장은 내 스타일 아니야. 와사비만 조금 올려서 먹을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매워, 매워, 매워. 너무 매워. 맛있다. 아, 맛있다. 먹고 싶으신 분?
저요. 저요.
드림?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기분이 좋아. 우와. 맛있어요? 네, 여러분, 진짜 이 한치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것도 진짜 맛있다고. 이거 음, 우유 맛이야. 얘는 내장에서 왜 우유 맛이 나지? 되게 맛있는데? 응, 나 내가 안 해서 그런가? 국물 인기 폭발이야. 와, 제일 맛있는 부분 내가 먹어야지. 이것 봐. 이거 제일 맛있는 부분이야. 응. 알이 꽉 차 있어. 엄마가 먹도록 할게.
네. 최고령자.
What? 아, 맛있다. 아, 내 소주 다 어디 갔어? 자연산 섭 오늘 사서 먹어봤는데 기대했던 만큼 우와 이건 아니었어요. 지금 솔직하게 특이하다. 한 번쯤 체험해볼 만한, 어, 그냥 그 정도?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정도. 그래도 다음에 한 번은, 제철에 한 번은 더 도전해보고 싶은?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해야지 간만에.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사랑입니다.